그걸 왜 그렇게 정성스럽게 닦고 있는 거야? 아니 그러니까 왜 아가리로 말을 안 하고 팻말로만 말하냐고! 말을 하면 되잖아, 말을! 아이고, 답답한 새끼네 이거.
그만해, 이 찌발놈아! 네가 현식이 형님의 아픔을 압니까?
뭐야? 현식이의 아픔?
현식 씨가 말을 안 하게 된 이유에는 아주 아주 슬픈 사연이 있슌냥.
슬픈 사연? 그게 뭔데? 어? 내가 실수한 건가?
뭐 실수까진 아니고 그냥 남의 트라우마 후벼파서 멘탈 박살낸 정도입니다. 너무 신경 쓰진 마십시오.
졸라게 꼽주네, 쌍놈 새끼가.
아무튼 현식 씨가 말을 안 하게 된 이유는 현식 씨가 아직 어린 강아지였던 시절.
어머머, 개껌이 200원이면 진짜 싸네. 우리 아롱이 개껌이나 좀 사다 줘야겠다. 개껌 5개만 주세요. 이게 뭔 개쌉소리지? <laughs> 제가 지금 현금이 1,000원밖에 없어서 못 사겠네요. 수고하세요.
엄마, 우리 오늘도 굶어요.
말 못하는 엄마와 아직 너무나 어린 아들. 게다가 엄마는 아프기까지. 주인도 없는 떠돌이 개들 같은데 진짜 너무 불쌍하다. 그치만 지금은 정말 현금이 없는걸. 지갑에 카드밖에 없.
엄마, 오늘 돈 많이 벌었죠?
<laughs> 그럼 엄마가 누군데? 오늘도 왕창 벌었지.
근데 엄마는 왜 말도 잘하면서 장사할 때만 말 못하는 척 팻말에 글씨를 써서 얘기해요?
너 감성 마케팅 모르니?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우릴 더 불쌍하게 보고 물건을 더 많이 사갈 거 아니야.
이야, 한마디로 순 사기꾼이네요.
엄마 오늘 수익 정산해야 되니까 개소리 하지 말고 딴 데 가서 놀고 있어.
제가 개소리를 해야지 그럼 뭔 소리를 해요?
어허!
엄마,
왜? 엄마 바쁘다니까.
나 진짜 진짜 간절한 부탁이 하나 있어요.
응? 간절한 부탁? 뭔데?
오늘 장사하고 남은 개껌 있잖아요. 그거 딱 한 개만.
안 돼.
그럼 한 개 말고 딱 한 입만이라도.
아, 안 돼! 남은 건 당연히 내일 팔아야지. 너는 엄마가 장사하고 남은 거 그렇게 눈독 들이지 말라고 해도 말을 안 듣니?
맨날 돈 왕창 벌면 뭐해요? 맨날 남이 버린 것만 주워먹고 나도 맛있는 개껌 한번 먹어보고 싶단 말이에요. 이딴 거지 같은 집구석 당장 나가버릴 거예요.
현식아!